김경문 감독이 이끄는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가 시범 경기에서 사 연승 행진을 이어갔다. 한화는 십육 일 창원 엔씨파크에서 열린 엔씨 다이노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칠 회 오 삼 강후 콜드게임 승리를 거뒀다. 한화 선발 폰세는 오 이닝 동안 단 한 개의 안타도 허용하지 않는 완벽투를 펼쳤다. 최고 구속은 백오십오 킬로미터를 기록했으며 커브, 포크볼, 슬라이더, 투심 패스트볼을 효과적으로 섞어 던졌다. 반면 엔씨는 사 연패에 빠졌다. 한재환과 신용석이 홈런을 쏘아 올렸지만 팀 패배로 빛이 발했다. 창원 지역에는 이날 비 예보가 있었으며 투수들의 실전 감각을 끌어올리기 위해 경기 전 미니게임을 진행하자는 논의가 있었으나 무산됐다. 폰세가 선발로 나선 한화는 좌익수 김태연, 지명타자 문현빈, 중견수 플로리얼, 삼루수 노시환, 일루수 채은성, 이루수 안치홍, 우익수 임종찬, 포수 최재훈, 유격수 심우준으로 타순을 꾸렸다. 홈팀 엔씨는 이루수 박민우, 유격수 김주원, 지명타자 손아섭, 일루수 데이비슨, 우익수 박건우, 좌익수 권희동, 삼루수 서호철, 포수 박세혁, 중견수 김성욱으로 선발 라인업을 구성했으며 선발 투수로는 라일리가 나섰다. 일 회 일 사 이 루와 삼 회 이 사 이 루 득점 기회를 살리지 못한 한화는 오 회 집중력을 발휘해 빅이닝을 만들었다. 안치홍과 임종찬이 연속 안타를 치며 무사 일 이 루를 만들었다. 하지만 선행주자 안치홍이 삼 루 도루에 실패했으나 최재훈이 중전 안타를 때려 주자가 다시 두 명으로 늘어났다. 엔씨 선발 라일리가 내려가고 손주환이 마운드를 맡았다. 이후 심우준이 볼넷을 골라 만루를 만들었고 김태연이 밀어내기 볼넷을 얻어 삼 루 주자 임종찬이 홈을 밟았다. 이어진 기회에서 문현빈이 이 루타를 쳐 이 점을 추가했고 플로리얼의 중견수 희생 플라이로 사 득점을 기록했다. 이어 노시환이 적시타를 날려 일 점을 더했다. 오 회까지 무득점에 그쳤던 엔씨는 육 회 이 사 후 대타로 나선 한재환이 한화 두 번째 투수 조동욱을 상대로 가운데 담장을 넘기는 솔로 홈런을 터뜨리며 팀의 노히트노런 패배 위기를 넘겼다. 칠 회 신용석이 투런 홈런을 작렬시키며 이 점 차로 따라붙었으나 극적인 반전은 없었다. 한화 문현빈은 이 안타 이 타점 일 득점으로 팀 내 타선에서 가장 돋보이는 활약을 펼쳤다. 엔씨 선발 라일리는 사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오 피안타 오 탈 삼진 이 실점을 기록했다. 이후 손주환, 임정호, 전사민, 김재열, 김태연이 차례로 마운드를 책임졌다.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의 새 외국인 투수 코디 폰세가 시범 경기 첫 실전 등판에서 뛰어난 투구를 선보였다.
폰세는 십일 인천 에스에스지 랜더스필드에서 열린 에스에스지 랜더스와의 이천이십오 KBO 시범 경기에서 선발로 나서 사 이닝 동안 삼 피안타 사 탈 삼진 무실점을 기록했다. 이날 폰세는 총 열여섯 명의 타자를 상대하며 예순세 개의 공을 던져 컨디션을 조율했다. 스트라이크 비율은 육십삼 점 사 퍼센트, 육십삼 구 중 마흔 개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제구를 보여줬다. 다양한 구종을 활용한 점도 인상적이었다. 포심 스물일곱 개, 투심 여덟 개, 커터 두 개 등 패스트볼 계열뿐만 아니라 커브 열 개, 슬라이더 다섯 개, 체인지업 열 개, 포크볼 한 개까지 섞어 던졌다. 직구 최고 구속은 백오십삼 킬로미터까지 나왔으며 평균 구속도 백사십팔 킬로미터를 유지하며 강속구 투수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했다. 폰세는 신축 구장에서 가을 야구 진출을 목표로 한 한화가 야심차게 영입한 외국인 투수다. 백구십팔 센티미터의 장신에서 뿜어져 나오는 강속구가 위력적인 우완으로 다양한 구종과 뛰어난 제구력을 겸비했다는 평가다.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 피츠버그 파이리츠에서 메이저리그 엠엘비 경험을 쌓으며 스무 경기, 선발 다섯 경기에 등판했고 이천이십이 년부터 일본 프로야구 엔피비로 이적해 니혼햄 파이터스와 라쿠텐 골든이글스에서 아시아 야구를 경험했다. 스프링캠프 연습 경기에서 인상적인 투구를 펼친 폰세는 이날 KBO리그 비공식 데뷔전에서도 주전 선수들이 나선 에스에스지 타선을 상대로 호투하며 정규 시즌 기대감을 높였다. 일 회 최지훈, 정준재, 최정을 범타로 잡으며 깔끔한 출발을 보인 폰세는 이 회 두 타자를 처리한 뒤 박성한에게 볼넷을 내주며 첫 출루를 허용했지만 이어진 고명준 타석에서 슬라이더로 삼진을 잡고 이닝을 마무리했다. 삼 회에는 위기관리 능력을 보여줬다. 선두타자 이지영에게 안타, 박지환에게 볼넷을 내줘 무사 일, 이 루에 몰렸지만 최지훈과 정준재를 연속 삼진 처리했고 최정을 중견수 플라이로 잡으며 실점 없이 이닝을 끝냈다. 최정을 상대하는 과정에서 피치 클록 위반도 있었다. 사 회에도 선두타자 기예르모 에레디아에게 안타를 맞았지만 한유섬을 유격수 땅볼로 유도해 에레디아를 이 루에서 잡아냈고 이어 박성한을 병살타로 처리하며 무실점 투구를 이어갔다. 오 회에도 마운드에 오른 폰세는 선두타자 고명준에게 안타를 허용했다. 이에 한화 벤치는 폰세를 교체하고 정우주를 투입했다. 이후 정우주와 권민규가 오 회를 실점 없이 막아내며 폰세는 자책점 없이 경기를 마쳤다.
팬들에게 더욱 강한 투구를 선보이겠다. 한화의 새 외국인 투수 코디 폰세 삼십일 가 첫 시범 경기에서 완벽한 피칭을 선보였다. 안정적인 제구와 다양한 구종을 활용하며 올 시즌 한화 마운드의 중심이 될 준비를 마쳤다. 폰세는 십일 인천 에스에스지랜더스필드에서 열린 에스에스지와의 이천이십오 KBO 시범경기에 선발 등판해 사 이닝 동안 삼 안타 사 탈 삼진 무실점을 기록했다. 볼넷을 두 개 내줬으나 뛰어난 위기관리 능력으로 실점 없이 이닝을 마무리했다. 최고 구속은 시속 백오십삼 킬로미터를 기록하며 강속구의 위력을 발휘했다. 폰세는 메이저리그 엠엘에서 스무 경기를 소화한 뒤 일본 니혼햄과 라쿠텐을 거쳤다. 아시아 야구 적응력이 이미 검증된 투수다. 한화는 그의 경험과 안정적인 투구력을 높이 평가해 올 시즌 일 선발로 영입했다. 그는 첫 등판에서 기대를 충족하는 투구를 펼쳤다. 다양한 구종을 활용한 점이 인상적이었다. 속구 서른다섯 개, 체인지업 열 개, 커브 열 개, 슬라이더 여섯 개, 커터 두 개를 섞어 던지며 타자들의 타이밍을 무너뜨렸다. 구위뿐만 아니라 경기 운영 능력도 돋보였다. 일 회는 삼자범퇴로 깔끔하게 시작했다. 이 회에는 이 사 후 볼넷을 허용했으나 침착하게 삼진으로 마무리했다. 삼 회에는 무사 일, 이 루 위기를 맞았지만 연속 삼진과 뜬공 처리로 실점 없이 넘겼다. 사 회 역시 병살타를 유도하며 깔끔하게 이닝을 끝냈다. 오 회에는 한 타자만 상대한 후 교체됐다. 경기 후 폰세는 첫 등판에서 좋은 결과를 얻어 만족스럽다. 몸 상태도 기대 이상으로 좋다고 말했다. 이날 가장 좋은 구종으로 포심 패스트볼을 꼽으며 제구가 원하는 대로 들어갔다고 설명했다. 투심 패스트볼에 대해서는 아쉬움을 드러냈다. 생각했던 것과 다르게 공이 움직였다고 평가했다. 오 회 한 타자만 상대하고 교체된 이유에 대해서는 투수 코치와 상의한 끝에 한 타자만 상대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다. 시속 백오십삼 킬로미터 강속구를 던진 그는 구속보다는 수비진의 도움 덕분에 실점 없이 막을 수 있었다며 동료들에게 공을 돌렸다. 야수들이 훌륭한 수비를 해줬다. 정말 감사하다고 덧붙였다. 개막이 다가오면서 폰세도 컨디션을 끌어올리고 있다. 그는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며 팬들에게 더욱 강한 투구를 선보이겠다고 각오를 다졌다. 첫 등판에서 기대 이상의 피칭을 보여주며 한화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